안녕하세요, 오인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orph 총설명회 할 때 제가 빼먹었던 몇 가지 morph들이 더 있어서 이것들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픽셀, 그 다음에는 solid dorsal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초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생각보다 조금 더 짧고 간결하게 찍으려고 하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놓치지 마시고, 끝에 또 이벤트성 홍보가 있으니까 이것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처음에 보실 morph는 픽셀이라는 morph예요. Pangea에서 이 아이를 발견을 했고 이 아이의 morph화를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논문도 발표를 했고 Pangea 웹사이트에 가시면은 이 Pangea 픽셀이라는 아이들의 스토리를 또 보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픽셀, 말 그대로 이 픽셀화 되어 있는 패턴이 특징인 아이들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에도 픽셀로 보이는 아이들이 실제로 있어요. 아마 집에 데리고 계신 아이들을 잘 살펴보면 이런 비슷한 아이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픽셀의 특징은 목에서부터 레터럴 뒷다리까지 이어질 때 이 패턴들이 자잘자잘하게 가로 세로가 섞여서 다 깨져서 패턴이 확산화돼 있다, 분포화돼 있다, 아니면 퍼졌다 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1차 색상과 2차 색상, 저는 3차까지 돼 있는 픽셀은 못 봤던 것 같습니다. 3차도 있을 텐데 우리나라에선 특히나 그르르님 같은 경우가 저는 픽셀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간혹 해보긴 했는데, 그렇게 되면 3차가 굉장히 많이 발현돼 있는 아이들을 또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 1, 2차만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고 1, 2차의 교차가 픽셀화되어 있어서 이렇게 깨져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dorsal이 굉장히 solid dorsal로 되어 있고, 이 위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옆에 레터럴이 깨져 있고, 이게 되게 컴퓨터 픽셀처럼 되어 있다고 해갖고 사실 이름도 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Dorsal, 한마디로 등의 모습만 이렇게 모아서 봤는데 대부분이 solid화 되어 있는 dorsal이고, 아니면 자세히 보면 가운데 고속도로처럼 중앙 분리선이 있는 것처럼 가운데 척추선의 패턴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dorsal 가장자리에 레터럴과 이어지는 부분이 생각보다 핀이 많이 무너져 있고 거기가 되게 픽셀처럼 패턴이 자잘자잘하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더 픽셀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들을 보게 되면은 이 픽셀이 굉장히 많이 없고 2차가 굉장히 많이 덮여있는 모습을 보게도 되고, 등의 무늬가 좀 독특하다는 거, 핀과 레터럴, 그러니까 dorsal과 레터럴 사이가 굉장히 픽셀화되면서 시작이 된다는 점도 굉장히 큰 특징이고, 척추선을 따라서 이 패턴이 희미하게 보이는 아이 아니면 solid로 보이는 아이들이 존재한다는 게 또 특징입니다. 이것도 픽셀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좀 마블링이랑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 저는 마블링과 픽셀이 공통점이 어느 정도 있다고는 보이지만 이 아이들은 열성 morph라고 합니다. 이 열성 아이들이기 때문에 비주얼 아이들로 브리딩을 해야지만 100% 비주얼 픽셀이 태어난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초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초초는 맨 처음에 선주비 원더님이 발견을 하시고 벌써 한 3년 됐죠? 3년 넘었나요? 좀 색상이 유별나게 다른 아이가 태어났다라고 해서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접하게 됐어요. 생각보다 되게 핑크빛 나고 무언가 색상이 fire up 되면 버건디색도 나고 굉장히 오묘한 와인색이 나고 정말 독특한 아이가 태어났다라고만 생각했는데 선주비 원더님께서 이 아이들을 브리딩을 하면서 이 아이들이 열성 morph인 것을 증명해내셨죠. 그리고 정말 많은 표현형들을 가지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멀과 일반 초초와의 색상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나게 됩니다. 그래서 노멀도 아니고 또 카푸치노랑 많이 비교하시는 경우가 있게 되는데 실제로 보게 되면 색상 차이가 굉장히 선명하게 나는 게 또 초초입니다. 초초는 이 3차 색상이 굉장히 핑크빛 또는 형광주황빛이 나는 게 특징이고, 릴리 초초를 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일반 릴리거든요. 릴리랑 릴리 초초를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차이가 난다. 그리고 실제로 보게 되면 이런 차이가 있더라 라는 것을 저도 직접 목격한 바 있습니다. 초초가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고 이쁘고 선주비 원더님이 발견한 morph이지만 YYC님 또는 대전크레님 같이 초초를 초반부터 같이 브리딩해서 성공시킨 사례도 굉장히 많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아이들의 특징은 자라면서 색깔 변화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 많은 분들이 화이트 패턴이 굉장히 많이 안 보인다라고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가 굉장히 많이 snowflake처럼 퍼져갖고 3차 색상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아이들도 보실 수 있고, 릴리 초초를 보게 되면은 색감이 굉장히 오묘하고 너무 멋있어요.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굉장히 프라푸치노랑 비슷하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거는 릴리가 섞인 아이들의 모든 특징이라 프라푸치노, 세이블 릴리, 초초 릴리 다 비슷한 형태가 있지만 1, 2차의 색상은 그대로 유지한다는 거. 그리고 저는 초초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눈의 색깔이라고 생각해요. 눈의 색깔이 정말 맑아요. 굉장히 하얗거나 회색빛, 은빛 나는 색깔이 있어서 굉장히 멋진 morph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덮이는 릴리 초초도 존재하고 fire up이 됐을 때 이렇게 멋있는 색상을 가진 morph가 또 릴리 초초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몸에 스팟이 많이 들어가서 선주비 원더님 표현으로는 밤하늘의 별빛처럼 은하수처럼 별들이 흩뿌려져 있다 해서 맨 처음에 갤럭시라고 이름 지으시려고 했다고 했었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아닐 수도 있지만 제 정확히 기억나는 거 아니지만 그 정도로 밤하늘의 별 같다라는 표현을 하셨고 실제로 이렇게 스팟 타입이 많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아이들의 특징을 자세히 보다 보면은 색상도 있지만 3차 화이트 스팟과 월이 어떻게 존재하느냐도 굉장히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인형으로 굳이 표현하자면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하얀색으로 아무 무늬 없이 하얀색 3차 형질로 덮여 있다 했을 때 solid dorsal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초초 릴리나 릴리나 일반 morph에서도 발현이 되는 겁니다. 픽셀에서도 나타나듯이 등에 아무 무늬가 없는 형태를 solid dorsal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번에 못 찍었던 두 가지 morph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하게 됐고 solid dorsal까지 해서 세 가지 특색을 오늘 살펴보게 됐습니다. 다음에도 또 새로운 morph가 탄생하게 되면 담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조금이라도 좀 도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걸 찍게 됐는데, 초초라는 아이가 우리나라에서 발견이 됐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래서 이 초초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재조명하는 시간을 가져보았고, 픽셀이라는 이 morph도 생각보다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알고 보면 우리나라에도 몇 가지 픽셀화되어 있는 아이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화면을 통해서 집에 또 이런 특징을 가진 아이들이 없을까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키우시는 자기의 크레를 자세히 관찰하면 관찰할수록 그 특징들을 잘 발견할 수 있으니까 이런 특징들을 발견함으로써 신morph도 나오고 새로운 형질도 알게 되고, 또 우리 집에 뭐 하이퍼가 있었네, 아니면은 뭐 픽셀 같은 아이가 있었네 라는 걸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마음 주시는 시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이 있는데, 이제 곧 이번 주말부터 시작되죠. 연휴가 시작됩니다. 저희 오인트 reptile에서도 호텔링을 하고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딱 50마리의 크레를 패키지화 해갖고 10만원에 분양하는 행사를 열려고 합니다. 입문하신 분들에게 사육용품 세트를 드리고 개체까지 함께 입양하실 수 있는 딱 50마리 개체를 분양하려고 하니까 여기 군자 매장이라던가 미사 매장에서 이 아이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 아이들에게 선물하고 싶으시거나 주변 분들에게 좀 crested gecko의 매력을 알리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5월 첫째 주에 시작을 알리게 됐고, 4월 달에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파이드 정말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